부부제가 추천하는 오늘의 매물은 강서구 대저일동에 있는 나대지 토지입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 일동 고속도로 인접, 원하는 건축이 가능한 나대지 매물 지금 소개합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 일동에 위치한 육백사십일 제곱미터 약 백구십사 평의 나대지, 현재 전과대로 구성된 토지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팔십 퍼센트의 제일종일 반주거지역입니다. 네모 반듯한 지형은 허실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이곳은 대저 아이씨와 가까워 경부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 화명대교와 산성터널을 통해 북구, 동래, 금정까지 빠르게 연결됩니다. 현재 나대지 상태라 철거 걱정 없이 바로 건축 가능. 물류창고, 제조공장, 근린생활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십육 미터 넓은 도로와 접하고 있어 대형 차량 출입도 걱정 없습니다. 물류와 생산에 최적화된 위치죠. 빠르게 발전 중인 강서구 핵심 입지에서 만나는 매력적인 기회입니다.
현장 확인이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강서구 전문 중개사가 신뢰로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자세한 정보 확인해 보세요. 자세한 정보는 오른쪽 상단 점 세 개를 누르시어 설명문을 참조하시거나 전화로 상담 부탁드립니다.
강서구 부동산에 관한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